사십사. 신령한 역사로 나를 다듬으시며 온전케 하신다. 마술사 시몬도 이 정도 되면 세례도 받았으니까 진정으로 회개했었어야 합니다. 아, 하나님의 능력을 돈으로 살 수 없구나. 하나님의 온전하신 전적인 은혜의 기적이구나. 참된 영적인 삶을 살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깨닫고 회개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베드로와 요한 사도님, 저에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지 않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겸손한 표현 같지만 자신의 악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죄로 인식하지 못한 영적인 무지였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세례도 돈으로 거래하기 위한 것인지도 모를 일입니다. 진정한 세례의 의미를 깨달았다면 참 제자의 삶을 지녔어야 했습니다. 이런 면을 보면 세례를 받는 것으로 의심이 듭니다. 한편 공동체의 일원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소위 세례자 요리문답의 교육이 없었단 말입니다. 최소한의 공동체에 필요한 공감의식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교회에서 일어나는 실수 중 하나가 이 시몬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무엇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은 모든 가지를 평가하지만 영적인 것과 돈은 다른 차원입니다. 사실 뭐 그런 은혜를 사모하는 것 자체가 나쁘다곤 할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사모해야 성령이 내 마음에 그릇된 생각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성경도 더 읽고 싶고 더 깊은 영적인 충만을 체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 사모하는 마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신자의 참된 신앙적 자세를 깨닫도록 가르침을 받으며 자신의 잘못을 깨우치고 보다 성숙한 신앙적 자세를 가다듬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시몬처럼 사적인 욕망에 사로잡히거나 영웅주의적 기적만을 추구한다면 신앙의 본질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 밖으로 드러나는 기적에 너무 집착하여 방언이나 귀신 축사 등의 신비적 신앙만을 추구하는 것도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그래 예수님의 사역을 사도들의 교훈을 통해 그리고 지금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로지 거룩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완전한 구속의 은혜 그리고 성령님의 그 신령한 역사를 통해 나를 다듬으시며 온전케 하신다는 그 사실 말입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